대표님!
아이고,
아, 이거 끝났어요. 끝나기는.
아유, 고단하게. 야, 그걸 혼자 꺼내셨어?
아니, 와.
너무 힘들었어요. 일단 고객님한테 그 대표님한테 도움 요청했다고 남자분 올라가실 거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.
예. 예. 아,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아니, 그냥 위아래 꽉 끼네.
네.
그리고 이게 난간이 너무 붙어 있어가지고.
네. 저만 힘든 거 아니었죠?
아, 예, 이건 누가 힘든 거예요. 보시면 요 사이에 넣어가지고 보이죠?
네.
요 틈 사이로 집어넣으시라고.
응, 응. 네.
그럼 위에가 여기 들어가잖아요.
네. 아.
그럼 여기서 그냥 그대로 끼고
아.
힘만 힘을 많이 쓸 필요 없어요.
아.
이렇게. 고객님 한번 오시라고 해서 설명 한번 드려야 될 것 같아요.
네. 아, 네.
제가 설명드릴게요.
네. 아, 너무 감사해요.
아,
진짜 대표님 아니었으면 나 울었어. 진짜 앉아서 울었어.
내가 봤을 때는 난이도가 있었어, 이거는. 나도 되게 우습게 보고 장비도 안 챙겨왔다가.
<laughs> 오늘 가서 다른 대표님들한테도 꼭 말씀해주세요. 이거는 나도 어려웠다. 어렵다고 하세요, 꼭.
알겠습니다.
<laughs>